안녕하세요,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 올어바웃카 박상희 과장입니다. 저희는 전국의 유일한 픽업트럭 중고차 전문점답게 다양한 픽업트럭을 소개시켜드리고요, 다양한 픽업트럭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저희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차량들만 엄격한 기준에서 매입하고 있으니까 차량 가실 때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를 하셔도 될 만큼 차량 가실 때는 좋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직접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하기 때문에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알선 수수료는 없습니다. 저희 올어바웃카는 인천 서구 엠파크 허브 삼백십일 호에 위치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내방하셔서 시운전 또한 다 가능하시고요. 픽업 관련 유익하고 다양한 상담도 가능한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키는 차량은 오랜만에 소개시켜드리는 칸 쿨맨 차량인데요. 칸 쿨맨 중에서도 보기 힘든 파워 리프트 패키지가 적용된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도 많이 장착이 되어 있고 관리 상태도 매우 좋은 차량이니까 빠르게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킬 차량은 케이지 모빌리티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 이 점 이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그 중에서도 파워 리프 패키지가 적용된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이십사 년형 이십삼 년 팔월 등록한 차량이고요. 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삼성화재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중고차 최초로 육십 일 또는 사천 킬로미터 성능 보증이 가능하며 전손 침수관에서 저희 올어바웃카에서 자신있게 법적 보증해드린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하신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케이지 모빌리티에서 제공하는 신차 보증이 모두 넉넉히 남아있어서 타시는 동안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도 많이 장착되는데요. 어떤 옵션이 들어가 있고 어떻게 관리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의 헤드라이트는 시인성 좋은 에이치아이디 헤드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데이라이트와 방향지시등도 엘이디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개등 또한 시인성 좋은 엘이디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 그릴 보실게요. 칸 쿨맨 전용 라제트 그릴 들어가 있고요. 매우 볼드하면서 모던한 그릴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칸 레터링이 볼드하게 새겨져 있고요. 쌍용 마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 보시면 이 차량은 추가 옵션으로 쓰리디 어라운드 모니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좌우 사이드미러 하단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측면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범퍼 하단을 보시면 투톤 범퍼 들어가 있고요. 전방 센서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관리 상태 보실게요. 본넷을 천천히 보셔도 전혀 특이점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좌우 핸들을 천천히 보셔도 전혀 특이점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휠아치 가니쉬도 깨끗한 상태입니다. 좌우 헤드라이트 관리 상태 천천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어디 크랙 가거나 스키 찬 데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범퍼 및 그릴 전면부 다시 한번 보여드려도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파워 리프 패키지가 적용된 차량이어서 십칠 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십칠 인치 알로이 휠이 들어가 있고요. 금호에 쿠리젠 프리미엄 타이어가 장착이 됐습니다. 현재 타이어 tread를 천천히 보시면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조수석 측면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도장면 불량 상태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휠아치 가니쉬를 보셔도 관리 상태가 깨끗한 차량입니다. 도하단을 보시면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튜브형 오프로드 전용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됐어서 승하차가 매우 편리하고요. 차체까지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면 windshield 관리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어디 돌 튀거나 크랙 간 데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썬팅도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중고 픽업트럭 구매 시에는 지붕 관리 상태도 잘 보셔야 되는데요. 천천히 보셔도 특이점 없이 관리 상태 깨끗하고요. 패션 roof rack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도 관리 상태 깨끗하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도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파워 리프트 패키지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뒤쪽을 보시면 리프 스프링이 적용되어 있고요. 최대 적재하중이 칠백 킬로그램입니다. B pillar 쪽 보시면 쿨맨 배지 부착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카고 스타일로 타셨던 차량입니다. 파워 리프트 모델이어서 다양한 레저 용도로 타기 좋고요. 짐 싣기에 매우 좋은 차량입니다. 후면 관리 상태 보실게요. 테일게이트 보시면 테일게이트 가니쉬도 부착되어 있고요. 칸 레터링이 음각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이 차량은 최대 적재하중이 칠백 킬로그램이고요. 사륜구동 차량에서 포바이포 배지도 부착되어 있습니다. 범퍼 하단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후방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디스플레이 카메라까지 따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테일게이트 한번 열어볼게요. 댐핑 처리가 되어 있고요. 베드 라이너 보시면 drop-in 방식의 베드 라이너가 부착이 되어 있고요. 천천히 보셔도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합니다. 적재함도 관리 상태 천천히 보셔도 어디 파손된 데 없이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운전석 측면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도장면 불량 상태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앞뒤 휠아치 가니쉬도 관리 상태가 깨끗합니다. 그리고 앞뒤 휠 타이어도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이제 실내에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고 어떻게 관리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칸 쿨맨의 실내는 동급 차량 대비 매우 럭셔리한 실내를 갖고 있고요. 기본적인 편의 장비 또한 매우 우수합니다. 그리고 시트를 보시면 매우 안락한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착좌감 또한 매우 좋고요. 시트도 보시면 관리 상태가 매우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에서 운전석만 전동 시트 되고요. 앞뒤 조절, 등받이 조절, lumbar 조절이 가능합니다. 도어 트림 내장 모두 관리 상태 깨끗한 거 확인했고요. 하단부에 수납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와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크래쉬 패드 쪽 보실게요. 스웨이 컨트롤 가능한 차세제 버튼 들어가 있고요. Hill descent 버튼과 주차 센서 on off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공회전 방지 기능, 아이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은 추가 옵션인 쓰리디 어라운드 뷰 모니터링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서 주차가 매우 편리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전조등 위치 조절 다이얼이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좌측을 보시면 인포콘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식 버튼, 볼륨 버튼 들어가 있고요. 통화 버튼, 뮤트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을 보시면 이 차량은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장착이 됐어서 장거리 운전이 매우 편리한 차량이고요. 앞차와 일정 거리를 유지하면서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옆을 보시면 디컨트롤이 모두 장착이 됐어서 차선 이탈 경보, 중앙차선 유지가 가능하고요. 긴급 제동 시스템도 장착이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쪽을 보시면 계기판을 조작하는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이용하셔서 계기판에서 차량 관련 많은 조작도 가능하시고요. 차량 관련 다양한 인포메이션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적산거리 보시면 만 오천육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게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의 룸미러는 하이패스 기능이 내장되어 있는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는데요. 그 위에다가 two 채널 블랙박스가 포함되어 있는 후방 디스플레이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의 모니터는 십이 점 삼 인치 인포콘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는데요. 빌트인 내비게이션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인포콘 시스템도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를 이용해서 티맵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유튜브 뮤직, 멜론 뮤직, 카카오 내비까지도 사용 가능하십니다. 후진기어를 놓으시면 십이 점 삼 인치 모니터에서 후방 주시도 가능하시고요. 쓰리디 어라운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dual zone full auto 에어컨이 들어갔습니다. 터치 컨트롤 패널이 들어가 있고요. 버튼들이 매우 직관적이어서 손쉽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에어컨 또한 매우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을 보시면 삼 단 조절 가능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좌우 모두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밑을 보시면 신형 차량답게 C타입 소켓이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의 미션은 삼 세대 육 단 아이씨 미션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개선된 이 점 이 엘이티 엔진과 맞물려 아주 파워풀하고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사륜구동 차량답게 파트타임 사륜구동 다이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륜 하이, 사륜 하이, 사륜 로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요. 키 또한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센터 콘솔 보실게요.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깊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천천히 보셔도 전혀 특이점 없이 관리 상태 완벽하고요. 일 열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제 이 열로 넘어서 이 열 관리 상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열 관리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열 도어 트림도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하단부에 수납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 시트 관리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전혀 특이점 없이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하고요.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팔걸이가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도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해지기 쉬운 일 열 시트 뒤쪽을 천천히 보셔도 전혀 해진 곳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이 차량은 전체적으로 실내 공간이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엔진룸 관리 상태 보실게요. 가운데 개선된 이 점 이 엘이티 엔진 잘 잡고 있고요. 냉각수 또한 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전혀 사고가 없던 차량인 만큼 엔진룸 관리 상태 완벽하고요. 현재 배터리 또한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현재 케이지 모빌리티에서 제공하는 신차 보증기간이 모두 넉넉히 남아있기 때문에 타신 동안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은 케이지 모빌리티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 이 점 이 사륜구동 쿨맨 프레스티지 중에 파워 리프트 모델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차량 이십사 년형 이십삼 년 팔월 등록했고요. 고장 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삼성화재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중고차 최초로 육십 일 또는 사천 킬로미터 성능 보증이 가능하며 전손 침수관에서 저희 올어카에서 자신있게 법적 보증해드린 걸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하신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케이지 모빌리티에서 제공하는 신차 보증기간이 모두 넉넉히 남아있어서 타신 동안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도 많이 장착이 되는데요. 십이 점 삼 인치 인포콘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쓰리디 어라운드 뷰 시스템이 장착이 돼서 주차 또한 매우 편리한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디컨트롤까지 장착이 되기 때문에 차선 이탈 방지, 중앙차선 유지, 그리고 후측방 경보, 그리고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이 장착이 돼서 장거리 운전이 매우 편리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기 힘들게 파워 리프트 패키지가 적용돼 있어서 최대 적재하중이 칠백 킬로그램로 매우 많은 짐을 실을 수 있고요. 다양한 레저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 투 채널 블랙박스가 포함되어 있는 후방 디스플레이 모니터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외관을 보시면 휠아치 가니쉬와 테일게이트 가니쉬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멋진 외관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올어카에서 판매하는 이 차량의 착한 특가는 삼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삼천사백구십만 원에 보기 힘들게 파워 리프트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는 칸 쿨맨 차량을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차량을 만나뵐 걸 약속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및 알림 설정하시면 이렇게 보기 힘든 차량 누구나 빠르게 선정 가능하시고요. 저에게도 아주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바쁘신 와중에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가정에 항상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